시진핑 정부가 뭘 알고 있는 거예요? 야, 미국 증시 빠지면 트럼프도 관세 못 올려. 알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더 빠지잖아요? 의미 있는 반등도 없이? 그럼 트럼프 관세 이상 못 때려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때릴 수 있나? 시장이 급격하게 빠지니까 또 인원수가 조금 늘어났죠? 시장 인간지표 무시 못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는데 이런 얘기들이 있죠. 우리가 어렸을 때 어른들이 하거나 부모님이 하는 얘기가 그때는 마음에 와닿지가 않았어. 어른들이 항상 뭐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어렸을 땐 못 느꼈어요. 근데 지나고 봤더니 아, 그게 진짜 정답이구나. 여태껏 어른들이 하신 이런 얘기들은 진짜 정답이구나. 그럼 한번 여쭤볼게요. 그 어른들이 하는 얘기들이 왜 정답이었을까? 본받을 만한 어른이어서? 아니면 어른이니까 나이가 많으니까? 그분이 훌륭해서? 왜 그럴까요? 세니아님, 경험에서 나오는 말이라서. 그렇죠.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많다 그래서 뭐 훌륭한 분이고 인생을 조금 더 뭐 살았다 그래서 뭐 좋은 분이 아니에요. 그 어른들의 말이 좀 더 가능성이 더 높고 왜 어른들 말이 그랬다, 진짜 맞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이 들었냐면은 경험의 차이예요. 지금도 어른 말 안 들어요. 그럼 할 말이 없네. 여러분들 우리 주식 투자나 코인 시장에서 어른이라고 칭할 수 있는 건 누구냐면은 경험이 많은 분이에요. 경험이 많은 분. 경험이 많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수익을 냈어요, 뭐 슈퍼카 뽑았어요, 한강뷰 아파트 샀어요, 그런 경험이 아니에요. 상승장에서도 미끄러져 보고 하락장에서도 미끄러져 보고 돈도 벌어보고 수익도 있고 손실도 있고 손절도 해봤고 진짜 죽을 생각도 한번 해봤고, 그런 분들의 경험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런 분들의 그런 경험들이 많은 분들이 지금 느끼는 감정, 그리고 스탠스들 어떤 식으로 지금 대응하고 있는 건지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비트는 60K까지 빠질 건데 지금 죽는 건 아니죠. 60K까지 빠질 줄 어떻게 알아? 2022년도도 비트코인 $10,000 아래로 빠진다고 얘기했었어요. 분석하시는 분들이. 그때 정확하게 15,000K, 15.5K까지 딱 떨어지고 바로 반등했고. 어떻게 알아? 60K까지 빠질지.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60K까지 빠질 것 같아. 그러면 지금부터 줍는 거야. 60K까지. 60K 때 딱 줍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예요. 그렇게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50K까지 떨어질 것 같아. 60, 70 정해놓잖아요. 그럼 그때 가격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주워 놓는 거야. 거미줄로. 그게 분할 매수예요, 여러분들. 작년 12월, 1월달 장이 좋았죠? 저희 하우스도 좋게 봤어요. 앞으로 더 갈 걸로 봤고. 근데 시장이 무너졌어. 어찌됐든 간에 결과론적이야. 벌어졌죠? 그럼 우리가 12월달, 1월달 어떻게 대응을 했어야 될까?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 12월달, 1월달, 1월달, 2월달 view가 좋을 것 같아서 12월달 다 100% 매수를 때렸네. 잘못됐죠. 요 투자 방식에는 무조건 12월, 1월달은 좋을 거다, 상승할 거다. 그것만 100% 반영이 된 거죠. 만약에 미끄러지고 조정장이 올 수도 있고 시즌이 진짜 꺾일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 현금이 비중이 들어갔었어야죠. 그리고 매수를 하더라도 분할로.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60K까지 빠질 것 같아. 그러면 지금부터 분할로 매수 들어가는 거야.
60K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중요한 겁니다. 무조건 시드를 100% 다 쓰는 건 자살행위예요, 그거는. 제가 17년도부터 25년도까지 지금 코인 투자 9년 동안 하고 있거든요. 3년 동안 욕 뒤질나게 먹어요. 3년 동안 비웃습니다. 근데 나머지 6개월, 1년 동안 부러워해요. 그게 코인 투자자입니다. 3년 동안 옆에서 비웃고 뭐하고 막 비아냥거리고 하죠? 이거 못 버티면 돈 못 벌어요. 나중에 어떻게 된 줄 알았어요? 3년 동안 비웃고 비아냥거리던 분이 나중에는 연락 와서 야, 무슨 코인 사야 되냐? 너 코인으로 돈 벌었다며? 그런다니까. 그 사람들과 우리의 차이예요, 이게. 자, 오늘 본격적으로 가봅시다 한번. 자, 비트코인 76K. 야, 70K 때 말을 하려니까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자, 76K, 76K, 74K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좀 반등이 나왔죠? 주말 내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하락이 좀 컸고, 보시면은 미국 증시 뭐 말할 거 없죠? 쫙 다 빨간색입니다. 좋지 않았어요. 크게 폭락을 했고, 비트코인도 1억 1,000, 이더리움 220, 그리고 뭐 솔라나 14만 9천원. 많이들 떨어졌죠? 이런 식으로 좀 빠졌습니다. 자, 미국의 3월달 고용 22만 8천 명 증가. 예상 웃돌었지만 실업률은 상승. 우리 저번 주 금요일날 비농업 고용지표 나왔죠? 고용지표 실업률은 살짝 올랐지만 고용지표가 좋게 나와서 제가 아, 이거는 괜찮다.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실제로 고용지표 괜찮게 나왔어요. 좋게 나왔습니다. 월가 예상치가 14만 개였는데 22만 8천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1월달, 2월달 데이터가 4만 8천 개 정도 하향 조정이 됐거든요. 그래도 괜찮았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좀 좋았냐면 헬스케어나 창고 운송업, 그리고 레저 접객, 뭐 그냥 다양한 분야에서 고용들이 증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면 아직까지 미국의 고용시장이 나쁘지 않다, 좋다. 정부 효율부, 일론 머스크의 이런 효과들이 3월달은 아직 영향을 주지 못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1월달, 2월달에는 뭐 날씨도 안 좋았고 뭐 악천후라던가 태풍이라던가 이런 변수들이 있었죠. 산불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크게 영향을 줬던 것들이 해소되면서 전월 대비 조금 높게 나온 이런 부분들도 존재를 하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결론적으로 3월달은 미국 고용시장 좋았다. 그리고 정부 효율부의 이런 공무원들 잘라대는 거 이런 것들이 크게 영향을 주지 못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인이슈니 그러면 고용지표가 좋았는데 왜 월가 예상치 실업률이 4.1이었고 발표가 4.2였나요? 실업률이 왜 늘었나요? 자, 우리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작년 8월 5일날 블랙 먼데이 때 제가 실업률 상승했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경기 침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당시에 샴의 법칙이 막 발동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다 하고 이거 경기 침체로 갑니다. 여의도 증권가 계신 분들 막 시즌 종료 외쳤죠. 그때 경기 침체 아니에요. 이거 실업률 올라간 거 긍정적인 실업률 상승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작년 8월 5일 날. 자, 작년 8월 5일 날도 똑같이 실업률이 상승했어. 근데 볼게요, 여러분들. 실업률이 상승했다는 거는 미국의 일자리를 구하려는 이제 구인 구직자들이 일자리를 못 구했다는 거예요.
야, 경기가 안 좋고 회사가 망해서 자영업자가 무너져서 일할 곳이 없구나. 이게 실업률 증가입니다. 근데 실업률 증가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기업이 무너지고 자영업자가 망해서 실업률이 증가한 건 부정적인 실업률 증가. 이번에 미국이 발표됐고 작년 8월 5일 날 발표됐던 실업률 증가는 뭐냐면 노동 과잉 공급이에요. 일자리 숫자는 한정적인데 일을 하려고 하는 이런 불법 이민자들이나 아니면 노동자들이 더 많은 겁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긍정적인 실업률 상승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실업률이 상승했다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경기 침체 전조 현상이다, 지표다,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이번에 발표됐던 실업률 상승은 아직까지도 노동력이 과잉 공급이다. 일할 사람들이 많다. 일할 사람들에 비해 일자리가 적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 때문에 지금 당장 경기 침체가 터진다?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날 발표됐던 실업률 괜찮다는 거. 자, 유럽도 블랙 먼데이 증시 문 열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0%. 지금 전 세계 증시 다 빠지고 있습니다. 금 가격도 빠지고 있고 그냥 모든 자산들이 다 빠져. 미국 채권 빼고 다 빠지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자, 각국의 이제 트럼프 정부의 관세 인상 최대 상한선, 최대치가 발표가 됐고 거기에 이제 대응하는 국가들 반응들이 이제 중요하죠. 중국은 일단 34% 보복 관세 때렸습니다. 10일부터 발효된다고 하죠. 근데 아직까지 10일 전까지는 몰라. 발효될지 안 될지 또 말이 바뀔 수가 있어요. 4월 10일부터 때린다고 하기를 얘기를 했고, 이유는 지금 보복 관세를 어떤 걸 때릴지 지금 목록을 이번 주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그냥 미국과 협상을 통해서 그냥 관세 안 때릴게, 서로 좋게 끝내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보복 관세 때리는 거 좋지 않죠. 근데 여러분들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미국과 협상을 하는 국가야. 근데 경제 규모가 어느 정도 받쳐져 있어. 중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국가들. 근데 이런 국가들이 알겠어, 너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그러는 게 본인들한테 조금 더 유리한 협상을 가져갈까? 아니면 앞에서는 우리 보복관세 때릴게, 이렇게 싸울게, 강하게 나가면서 뒤에서 야 우리도 이렇게 때렸는데 이거 좀 철회할게, 그러면서 협상을 하는 게 본인들한테 유리할까? 어떤 게 유리할까요, 여러분들? 어떤 게 유리할까? 중국이나 유럽처럼 이렇게 보복관세 때릴게, 아니면 보복관세 때렸어, 이런 전략을 취하는 게 더 유리할까? 아니면 깨갱하고 베트남이나 한국이나 일본처럼 깨갱하는 전략이 더 유리할까? 당연히 보복관세 던져놓고 뒤에서 샤바샤바 협상하는 게 더 낫겠죠. 더 좋겠죠. 이게 여러분들 참 속상하기도 하고 마음 아픈 게 뭔지 아세요? 자, 볼게요. 베트남 관세 47% 매기니까 바로 전화해가지고 우리 관세 0까지 내릴게. 보복관세 얘기 안 하죠? 자, 태국, 미국 에너지 농산물 더 살 거예요. 필리핀 관세 우리 인하 검토 중입니다. 미국 거 농산물 수입품도 다 0으로 낮출게요. 깨갱합니다. 일본 뭐라 그래요? 우리는 협상으로 할 거래. 보복관세 때릴 생각 없대. 한국도 달려갔대. 근데 유럽이나 중국은 보복관세 때린다 그러죠.
온도 차이가 이렇게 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경제 규모예요. 경제 규모. 이래서 우리가 진짜 공부를 더 많이 해가지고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산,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경제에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빨간색이 됐든 파란색이 됐든 누가 대통령이 됐든 누가 더 잘하나 말하나 상관없어요. 의미가 있어? 우리는 한국의 경제가 다른 글로벌 국가들에 비해서 더 높아지고 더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게 주된 이유예요. 물론 그러려면은 정치적으로도 안정화돼야겠지. 우리가 EU, 중국만큼 경제 규모가 갖춰졌다? 이 정도 영향력 힘이 있다 그러면 우리도 보복관세 때리면서 뒤에서 협상하겠죠. 근데 우리는 그럴 깜닥지가 않아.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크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로 미국과 이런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보면 경제 규모가 좀 대변을 한다. 대변을 하고, 여러분들이 뭐 중국 얘기, EU 얘기, 보복관세 때렸다, 뭐 시즌 종료니 뭐니 장기화 되겠네, 그런 기사들, 겁주는 기사들이 있죠. 그것만 보면 여러분들 투자해서 돈 못 법니다. 수익 못 내요. 얘네들이 진짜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해야 될 거고 어떤 것들을 가져가고 싶은지 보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들? 지금 중국이 34% 때린다 그러면서 뭐까지 틀었죠? 틱톡, 바이트댄스 사업권 거래하는 것도 보류 발표했죠. 야, 틱톡 못 줘. 그럼 미국은 중국의 관세 낮춰주면서 틱톡 사야겠죠? 그리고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중국이 보복 관세를 때렸는데 언제 때린지 아시는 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미국장이 열리기 1시간 전인가? 미국 증시가 열리기 전에 때렸어요. 발표를 합니다. 무슨 뜻일까? 여러분들 역사, 외교, 정치, 경제 이런 것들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나 시진핑 대통령이랑 만나가지고 뒤에 무슨 색깔 옷을 입었는지, 뒤에 벽면에다 뭐를 걸어놨는지 이런 것들이 진짜 의미가 커요. 세심한 거 다 하나같이 다 분석해가지고 시장에 녹여드는 게 이게 보는 겁니다. 미장 전에 딱 해놨죠. 시진핑 정부가 뭘 알고 있는 거예요? 야, 미국 증시 빠지면 트럼프도 관세 못 올려. 관세 인상 정책 저거 못해. 알고 있는 거예요. 야, 미국 증시 무너지잖아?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 저거 못해. 알고 있는 거야. 미국 정부의 아킬레스건을 알고 있다고요, 중국. 딱 의도해가지고 34% 미국장 열리기 전에 딱 터트리죠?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미국 증시 지금 막 급격하게 빠졌죠? 여기서 더 빠지잖아요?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빠지잖아. 계속해서 의미 있는 반등도 없이. 그럼 트럼프 관세 인상 못 때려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때릴 수 있나? 미국 주식 무너지면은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 펼치지 못합니다. 지금 뭐 언론에 나와가지고는 뭐 주식시장 상관 안 한다, 신경 안 쓴다 그러죠? 지금까지 트럼프가 해왔던 정책들, 일기 때 보여줬던 행동들, 그리고 최근에 미국 증시 빠졌을 때 막 2시간 동안 트위터를 막 100개 올렸던 것들, 그런 것들 보시면 아, 트럼프가 미국 증시 신경 많이 쓰는구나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치킨 게임으로 갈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자, 머스크 트럼프 관세 발표 사흘 만에 미국과 유럽 무관세 필요. 자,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관세 인상 정책을 계속해서 장기화 끌고 갈 수 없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지금 내부적으로도 막 분란이 일어나고 있어요. 머스크도 지금 이러고 있죠. 머스크는 트럼프의 어떻게 보면 조금 이런 표현에서 죄송합니다. 강아지 역할을 했죠. 안 좋은 것들 다 정부 요구를 통해서 공무원들 자르고 굳은 일들 막 다 했는데 굳은 일 하는 거에 번외로 일론 머스크는 기업인이에요. 그럼 당연히 관세가 부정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봤을 때 지금 트럼프랑 머스크랑 사이가 좋을 수가 없다. 요거는 제가 취임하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갈라선다고. 이분 둘은 갈라설 가능성이 매우 높. 그리고 막 상무부 무역부 장관한테도 막 트위터로 부정적인 얘기했고 막 비판했다고 하던데 자기 할 얘기 다 하는 사람이에요. 트럼프도 자기 할 얘기 다 하는 사람이고 친해질 수가 없어. 어차피 중간선거 때문에 간두지 않을까요? 아니요. 중간선거 때문에 간두진 않아요. 중간선거가 아직 그 내년 11월 달 하반기까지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한다 그러면은 상반기에 더 때려야 돼, 관세를. 그래서 상반기에 장이 무너지든 어찌됐든 간에 자기네들이 얻을 수 있는 거 다 취하고 중간선거 신경 쓴다 그러면 올해 하반기부터 신경을 쓰게. 중간선거 때문에 간두지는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제롬 파월 관세 인상 포커, 인플레이션 높이고 성장 둔화 시킬 것. 자, 저번 주에 우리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었죠. 사실 좀 Fed put이 나올 거라 생각도 했지만 금리 인하 발언은 안 할 걸로 봤어요. 왜? 자, 저번 주 금요일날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 해주겠대. 금리 인하 발언을 하면 어떻게 될까, 시장이? 저번 주 금요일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석상에 나와가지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매파적인 얘기를 했어. 근데 시장이 바라는 건 금리 인하죠. 금리 인하 얘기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금요일날 미국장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을 겁니다. 근데 주말에 선물시장이 됐던 아니면 월요일날 장이 열렸을 때 폭락할 거예요. 떨어질 겁니다. 단기적으로 오르겠지만 떨어져요. 왜 그럴까? 그렇죠. 무너져요. 경기 침체로 인식해서 안 좋은 금리 인하. 트럼프가 관세를 저렇게 흔들어 대니까 연준이 금리를 내린대. 뭔가 부러진 거 아니야? 뭔가 경기 침체 지표가 진짜 연준도 바라보는 게 힘든 거 아니야? 시장이 안 좋게 받아들이겠죠? 오히려 지금은 경기 금리 인하 얘기해주면 안 돼요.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금리 인하가 무조건 만병통치약인 줄 아시는데 아니에요. 말 그대로 감기약이야. 항생제라고. 몸이 아플 때 금리 인하 카드 약을 먹으면은 몸이 너무나 나아. 진짜 막 씻은 듯이 나아버려. 근데 좋은 상태에서 오히려 막 항생제를 먹어. 막 몸에 쓴 약을 먹어. 그러면 오히려 몸이 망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무조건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시기적절하게 써야 된다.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날 금리 인하 언급 안 한 거는 좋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어찌됐든 간에 시장을 조금 떨어뜨리는데 일조는 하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얘기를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저번 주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자, 트럼프 손 떼라. 미국 1400개 도시 60만 명 동시다발 시위. 파월과 트럼프는 이미 같은 배를 탄 사이. 저도 그렇게 봐요. 대본 맞추고 있을 거 저도 그렇게 봅니다. 찰떡아빠님 멤버십 방송을 보셨다면은 저번 주, 저저번 주 다 보세요. 그리고 예전 거 다 보세요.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나. 그러니까 질문 하나에서 지난 멤버십 방송 안 봤다는 게 딱 티가 나는 거야. 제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제 말씀을 드렸나. 멤버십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거. 자, 시황 말씀드리면서. 자, 트럼프 손 떼라. 1400개 도시 60만 명 동시다발 시위. 자, 볼게요. 한 3개월 됐겠다. 한 3, 4개월 전에 이거 걱정된다. 대규모 시위. 근데 소름 돋게 또 시작됐죠? 지금 이제 이게 뭐냐면은 미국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일론 머스크 정부 효율부를 통한 공무원들 감축. 야, 내 친구 직장 잘렸다더라. 일자리가 줄었다더라. 없어졌다더라. 거기에 대한 반발감. 플러스 관세, 무리한 관세 인상 정책. 이렇게 되면 트럼프 정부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트럼프가 관세 인상, 다른 글로벌 국가들과 무역전쟁을 펼쳐 관세를 올리고 우리가 뭐 어떻게 해줄게, 이렇게 저렇게 해줄게 싸울 수 있는 근본, 기반이 뭘까요? 기반이 뭘까요? 첫 번째는 미국의 경제입니다. 경제 체력. 전쟁이 발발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어. 근데 내가 지금 경제적으로 체력도 안 되고 무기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싸울 수 있어요? 싸울 수 없어요. 일단 첫 번째, 미국의 경제 체력입니다. 경제 체력 제가 봤을 땐 괜찮다고 봐요. 아직까지 괜찮다고 봅니다. 자, 두 번째, 정부 지지율이죠. 미국 국민들이 지지 안 해주는데 본인들이 어떻게 아무리 미국을 위한 정책이라 할지라도 안 되겠죠. 정부 지지율 떨어지면 이거 못해요. 관세 인상 정책. 자, 우리가 장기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정부 지지율 오케이. 대규모 시위 계속해서 커질 겁니다. 요거는. 커져도 트럼프는 단기적으로는 관세 인상을 요걸 강행할 가능성이 높아요. 진짜 막 커져가지고 그 실업률 올라가고 고용시장 영향 끼치지 않을 정도까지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가 무너져요. 미국의 경제 지표가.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죠. 트럼프가 일부러 미국의 경기 침체로 진입하고 있다. 경기를 무너뜨리고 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경기 침체 그거 살리려고 해도 돈이 얼만데, 응? 재정을 얼마나 써야 되는데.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정부 지지율 떨어져 가고 있고 미국의 경제 지표도 지금 무너져 가고 있다. 트럼프 단기적으로는 칼춤 추겠죠. 관세 인상. 우리가 걱정하는 것처럼 막 6개월, 막 1년 이렇게 못 가져갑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도 좀 더 지켜보셔야 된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칼춤 춘다. 뱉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빠질 수도 있고 더 흔들어 댈 거다. 근데 그 하락한 이후에는 뭐가 기다릴지 여러분들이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이대로는 중간선거 참패다. 아니요. 시간 많아요. 1년 6개월 이상 남았어요. 내년 11월입니다. 내년 11월 잘하려면은 올해 상반기까지 다 때리고 하반기부터 상승시켜도 돼요. 충분해. 아직 중간선거까지는. 이거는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공화당 내부에서도 지금 막 분열이 일어나고 있죠. 자, 미국 재무장관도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재무장관 입장에서는 무역을, 그 관세 인상을 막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걸 원하지 않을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환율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조금 안정된 상황에서 미국의 관세 인상을 통해서 좀 많은 걸 얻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막 파격적으로 미국 증시가 빠지고 글로벌 증시가 폭락하는 걸 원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트럼프나 아니면 상무부 장관이나 좀 이런 견해 차이가 있지 않았을까. 공화당 내부에서도 순조로운 조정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떨어진 이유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진짜 좀 과간도 아니야. 이번에 AI 기업들, M7 기업들 떨어진 이유가 중국의 딥시크 때문이래. 딥시크 때문에 떨어졌고, 그리고 중국도 그렇고 바이든 정부 때문에 자기가 떨어졌. 자연스러운 조정이래. 이게 말입니까? 딥시크 때문이야 이게. 답답합니다.
자, 90일 유예냐, 경제 핵전쟁이냐, 빌 에크먼 트럼프의 경고. 자, 빌 에크먼이 전형적으로 그 공화당 지지자죠. 원래 민주당 지지자였다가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이번에 근데 트럼프 지지자였죠, 빌 에크먼. 근데 이번에 월요일부터는 90일 유예해야 된다. 야, 무슨 핵전쟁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트럼프 지지자들 역시도, 기업인들 역시도 이런 소리를 한다. 자, 트럼프 베트남 대미관세 0으로 인하 의사 밝혀 협상 의지. 자, 보겠습니다. 베트남 바로 달려가죠. 트럼프 정부 협상하겠다고. 아시아 국가들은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멤버십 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아시아 국가들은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 미국이 왜 사줘야지, 지네들이 경제성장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너지 농산물 더 수입할게 깨갱하는 거죠. 필리핀도 마찬가지. 그리고 EU 트럼프 관세 첫 반격 준비, 280억 달러 규모의 보복 관세 추진. 겁을 주죠. 중국은 보복 관세, EU는 대화하겠다. 트럼프 관세 폭탄 대응 방향 각색이죠. 자, 블랙 먼데이, CDS 급등, 채권시장 위축, 신용시장도 흔들린다. 미국 증시가 빠지니까 전체적으로 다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따가도 채권시장 얘기 한번 해드릴 겁니다. 채권시장 한번 해드릴 거고 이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미국 재무부 5분에서 암호화폐 보유 현황 공개. 그래서 미국 기업들 갖고 있는 암호화폐 보유 현황 공개하라고 이제 그 발표가 났다고 합니다. 트럼프 관세 인상 관련해서 이런 얘기들 안정화가 되지 않으면 의미 없다는 거. 자, 일부 고래 시장 하락 틈타 이더리움 매수 중. 아, 누구는 힘들어요. 뭐 유튜버 말 믿으면 안 돼요. 맨날 롱만 외쳐요. 절망스러워요. 끝났어요. 그래서 뭐 사흘 만에 올라갑니까? 그러고 있는데 왜 고래들, 기관들, 얘네들은 지금 이더리움 매수하고 있을까요? 왜 누구는 절망적인 얘기들을 늘어내고 있는데 누구는 왜 돈 냄새를 맡아서 움직이고 있을까? 답답합니다. 똑같은 상황에 놓여도 다 다르죠. Case by case죠. 똑같은 영상을 보고 똑같은 공부를 했어. 근데 누구는 수익률이 높고 누구는 수익률이 낮아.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왜 그런지. 자, 비트코인 ETF flow table 가보도록 합시다. 지금 계속해서 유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유출 나올 수밖에 없죠. 의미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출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이더리움 마찬가지로 뭐 유입도 아니고 유출도 아니야. 요 정도는. 크게 의미 없다는 거. 자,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4월 10일 중국 PPI, 4월 10일 날 미국 CPI 중요하죠? 4월 10일 미국 자, 그래서 4월 10일 미국 CPI 중요하고요. 4월 8일 날 연준 긴급회의 한다고 합니다. 긴급인지 비공개 회의, 예정되어 있는 비공개 회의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비공개 회의 한다고 하고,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넘어가도 되고, CPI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오, 예상치가 2.6이야. 이전이 2.8인데 가능할 것 같아요. 3월달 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관세 인상 정책 때문에 살짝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겠지만 2.6, 왜냐하면 이게 예상치를 좀 낮게 추정을 한 이유가 뭐냐면 유가가 떨어졌어요. 식량 가격도 떨어져. 계란 가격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헤드라인 CPI는 낮게 나올 겁니다. 저도 이렇게 봐요. 유가나 식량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고, 근데 변수는 근원이죠. 근원. 근원 CPI가 살짝 튈 수도 있어요. 근원 중요합니다. 헤드라인 CPI는 않다. 4월 10일 날 근원 CPI 보자 말씀드립니다. 10일 날 그리고 11일 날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되고요. 그리고 16일 날 소매 판매 발표됩니다. 소매 판매 중요하죠. 괜찮게 나올 걸로 봅니다. 17일 날 유로존 금리 결정 있고 5월 1일 일본 금리 결정 있습니다. 8일 날 연준 금리 결정 있어요. 그래서 연준 금리 결정 뭐 금리 인하 얘기해주면은 긍정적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전에 4월 8일 날 연준도 비공개 회의 있다고 하니까 이번 주 진짜 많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상호관세부터. 지금부터는 나쁜 뉴스를 좋게 받아들일 시기일까요? 경기 침체가 우려가 있으니까. 나쁜 뉴스 아니요. 지금은 나쁜 뉴스든 좋은 뉴스든 다 나쁘게 받아들입니다. 지금 당장은. 대신 트럼프의 관세 인상 정책 관련해서 협상이 됐다. 관세를 낮춘다. 이거는 시장이 좋게 받아들일 거예요. 그것 말고 나머지 발표된 지표들이 좀 밍숭맹숭하거나 아니면 안 좋거나 살짝 뭐 높거나 좋거나 하더라도 안 좋다. 지금은 다 안 좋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지표들 많이 나오니까 왔다 갔다 시장이 올라갔다 떨어졌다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제가 4월 9일까지 말씀드렸었죠. 굉장히 변동성 심할 거라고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